손주 키운다고 연금 못 받는 경우 있습니다. 손주 봐주시면 기초연금 잘립니다. 제가 아는 71세 할머니 계세요. 매달 기초연금 32만 원 받으셨어요. 딸이 이혼해서 손주 맡기고 갔대요. 그런데 갑자기 연금이 끊겼어요. 손주 때문에 소득으로 잡혔대요. 어떻게 된 걸까요? 구독과 화면 두 번 누르면 연금 지키는 정보 더 보실 수 있어요. 손주 키우면 연금 끊기는 경우 알려드릴게요. 손주 부모가 양육비 안 주고 할머니가 키우시면 이게 사실상 부양으로 인정돼요. 그러면 가구원 수 늘어나서 소득인정액 올라가요. 기초연금 소득 기준 넘으면 연금 끊겨요. 손주 의료보험도 할머니 피부양자 들어가면 소득 잡혀요. 해결 방법 있어요. 손주 부모가 최소한 양육비라도 보내야 해요. 그래야 할머니가 보조 양육자가 돼요. 주민센터 가서 상담 받으시고 손주 부모와 양육비 약정서 쓰세요. 월 30만 원이라도 받으시면 연금 지킬 수 있어요. 꽉찬 시니어 정보였습니다. 구독 살짝 부탁드립니다.